안돼! 야, 분볼! 아! 네, 안녕하세요. 바위골렘입니다. 오늘도 한번 재밌게 희바님과 함께 랜덤 포켓몬 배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좋아요. 오늘의 게스트는 희바님이네요, 무려. 희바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네. 희바님, 저기 밀탱크가 있어요. 자, 그럼 오늘 랜덤 포켓몬 배틀 희바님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네. 와우, 센터 안에 간호순 누나?
네, 간호순 누나! 오, 말 걸어보세요, 한번.
와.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우클릭으로.
네, 에메랄드가 되게 두꺼워 보이네요.
네, 에메랄드로 맞으면 한 방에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여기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 저쪽 상자, 저쪽 상자, 희바님 상자.
<laughs> 짱돌, 짱돌. 예. 예.
여긴 제 방이고, 저기 희바님 방이고.
예. 네네.
그래서 꺼내세요. 럭키 블럭 다 꺼내세요.
오!
자, 지금은 lucky block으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이 간호순이 비싸잖아요, 꽤 가격이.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돈을 빨리 벌어야 되기 때문에. 자, 나오세요.
오.
자, 여기로 가시면 나가는 길이 있는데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예.
자, 그렇죠.
럭키 블럭으로 돈을 벌자는 거죠?
lucky block으로 돈을 버는 거죠. 재미있게. 아, 오셨네.
저기요. <laughs> 두 번 튕겨, 두 번 TV 됐어요, 이거? 뭐야, 이거?
네, 여기 나오시면 허벌판인데 여기서 까는 거죠, lucky block을.
와, 탁 트인 이 허벌판에서 이제 까는 거예요?
네, 럭키 배틀 같은 거 해보셨, 아, 때리지 마세요. 아파요, 그거.
까는 거라며요.
네, 아, <laughs> 저를 까는 게 아니라. 자, 일단은, 네, 다 저부터 까볼게요.
바위인줄, 바위인줄. 네. 바위골렘님 그거 시작하기 전에 이거 캐기 전에 필요한 아이템 있잖아요.
맞아요. 우리한테는 그 아이템 필요합니다. 바로 좋아요 버튼!
네, 구독하기 버튼 필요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네, 꾹꾹 눌러야 이렇게 아이템을 얻어놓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에메랄드인가?
에메랄드 블럭이죠. 제가 나왔지 않습니까? 아까 제 블럭 이렇게.
아, 뭐야, 그러면 대박 나온 거 아니에요?
네, 대박 나온 겁니다. 저는 초반에.
사기네, 이거.
어? 이거 엄청 좋은 건데, 이게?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아!
다이아몬드 블럭이죠, 이건.
에메랄드 좋아요? 뭐가 더 좋아요?
다이아몬드가 에메랄드 5배 좋아요.
어? 개이득이다. 잠깐만요.
희바님 핵이득.
아, 스마트 윙이 없어.
핵이득.
<laughs>
네, 그냥 쌓고 올라가서 쌓고 올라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캥거를. 아주 이상한 것만 나오네, 이거. 뭐야, 이건? <laughs> 이거 뭐야?
아싸, 다이아몬드.
저 청바지 얻었어요, 이번 청바지.
청바지요?
네, 어때요?
우와.
저 팔근육!
와, 어깨 깡패.
저 팔근육 보세요, 팔근육.
야, 팔 근육 개쩐다.
이야, 희바님도 팔근육 좀 많이 기르셨네. 어? 이거 짱 좋은 거라니까요, 이거?
야.
이야, 희바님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오늘?
히바클라스 여러분 아십니까? 히바클라스.
이제 저는 berry lucky block 다 깠는데, 그냥 lucky block 까겠습니다.
예.
네. 뭐야, 이거?
야동 지나면 뭐게요?
야돈지남, 야도란.
아! 럭키 블럭 까다 보면 분벌 많이 나와요.
그러게요.
네, 럭키 블럭 까다 분벌 많이 나와서. 또 야돈!
아.
야도란. 이거 뭐야? 아! 이거! 풍선!
어!
풍선! 풍선!
찔풍선이다, 둥실풍선.
와, 둥실라이드네, 둥실라이드.
야, 흔들풍선?
흔들풍선인가? 아니, 둥실라이드인가?
오, 아보, 오.
<laughs> 저, 얘네들, 오! 얘네 이름 아세요?
가 아니라, 아.
강아지 맞췄어.
Pokemon, 이게 뭔데?
자꾸 둥실라이드가 저 때리는데 어떡해요? 맞춰 죽여야 되나, 이렇게?
몰라. 죽여줘요.
야!
오! 홈런! <laughs>
홈런! 이제 간다! 홈런 때문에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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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잘했다. 뿅.
아, 철블럭.
뿅. 어! 어! 안 돼!
예, 잉어빵 TV, 잉어빵.
이거 잉어빵이냐? 이건 빈티난데요? <laughs>
이거 그냥 블루, 그냥 블루. 그냥.
그랑블루다, 그랑블루. 안녕.
또 철블럭. 아.
희바 왜 이렇게 블럭이 많이 뜨시지?
저는 블럭이니까요. 몬스터볼! 잠만.
분볼, 분볼! 와우.
나 처음에 몬스터볼 나오는 줄. 아!
분볼이죠. 왜요?
잠깐만, 저 도망갈 순 없어요. 아! 이거 여기다 놓을래.
40개 남았는데 별로 좋은 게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이야, 야, 좀비들의 밤이다, 좀비들의 밤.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 이게 뭐예요, 희바님? 왜 밤을 만들어요? 밤엔 달이 루나톤인데요?
아침, 아침, 깃털.
뿅. 오!
뭐야 이거? 박쥐가 있는데 가운데 뭐가 있어요.
주벳, 주벳. 주벳, 주벳. 소원이 이루어져라! 야호! 다이아몬드 천지! 와후!
양들 엄청 나온다.
아싸. 요거지, 요거지.
잠깐, 저 튕기는 줄. 저 또 나왔어요, 이거요.
어? 저 왜 이렇게 잘 나오시지?
<laughs>
말이 안 되게 잘 나오시네.
그럼 저 지금 밸런스 붕괴인가요?
네, 거의 벨붕.
아, 제발! 아!
어! 아이고, 사망. 저 양은 왜 이렇게 파란색일까?
토약을 사야 돼요?
이거 진짜, 나무검 던져주고 이걸로 싸우라는 거야, 뭐야? 어! 안 돼! 야, 분볼. 아! 하필 TP 하신 곳이.
개끼 <laughs>
하필 TP 한 곳이 왜 분볼이 있는 곳이에요, 희바님?
아, 분볼들.
뿅! 저기 이상한 헤엄치는 그루브 타는 올빼미, 족제비가 하나 있네, 족제비. 오! 소원의 우물!
이거 뭐지, 이건 다들?
이 소원의 우물 나왔는데 여기 던지면? 뿅! 오! 이야, 오늘 운 좋은데? 이 위에 다이아몬드 이거.
이렇게 우물이 잘 나와요.
이 다이아몬드 에메랄드도 빨리 먹어야지, 저거. 이거 조심해. 이거 빨리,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빨리.
<laughs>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포션 던지기 전에 빨리, 빨리.
나 왜 맞아, 나 왜 맞아, 늑대 왜.
오! 희바님.
예.
저 또 나왔는데요, 이거?
뭐야. 야, 사기네, 이거.
아, 근데 감자, 감자, 감자.
금블럭. 저 금블럭 나왔어요.
이 강아지가 자꾸 나 때리네.
아싸.
어? 상자!
상자 안에 뭐가 있나요? 상자가 왜 반투명하지, 왜?
아, 또 나왔어. 이거 어떻게 이거 주시.
어? 상자!
네.
야돈.
빨리 빨리.
야도란.
여기 아니.
야! 아, 이 야돈턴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아, 안 돼, 안 돼! 이거!
신호기 팔 수 있어요?
아유! 저기 마그마그 있는데요, 마그마그? 저 마그마그 덤비지 마세요, 절대.
네.
네, 덤비면 그냥 한 방에 사망.
또 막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근데 에메랄드 어디 있어?
오! 나도 드디어 나왔다, 이거!
뭐요?
다이아몬드 떨어지는 거요.
아,
이거 희바님 3번 뜨셨는데 나는 마지막 제발! 좋은 거 나와, 제발! 좋은 거 나와! 좋은 거! 어!
뭐 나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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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좋은 거였다, 이게.
뭐.
금블럭 4개를 일단 얻어가고.
아, 저 좋은 럭키 블럭 하나 남았네요.
와우.
까볼게요.
네, 저도 한 개 남았긴 한데.
아! 무슨 주사위랑.
오! 야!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오!
아니, 저
마지막 럭키 블럭이 되게 운이 좋았어.
자, 이거 죽어라!
실망이야. 갑시다, 빨리. 이 난장판.
꾹꾹꾹.
일단 그러면 여기서
잡아야지. 야, 저 에메랄드 <laughs> 90개요.
<laughs> 네. 90개요? 90개밖에 안 돼요? 지금 다 교환했어, 다 교환했어, 다 교환했어요.
다 교환 좀 했는데?
몇 개예요?
거의 100개.
100개요?
예.
어? 희바님 왜 이렇게 에메랄드 개수가 적어요? 저 64개로 다 세트 한 다음에 15개 더 있어요, 에메랄드가.
사기네. 벨붕, 벨붕.
벨붕이나 제가 에메랄드 몇 개 줄게요.
아니, 이거나 드세요, 이거.
이게 뭐예요?
한 <laughs> 세트만 줘, 한 세트만.
네. 한 세트 한 다음에 15개 드릴게요. 자, 밑으로 밑에 계단 내려가면 됩니다. 밑에 계단.
여기. 아, 여기구나.
네.
역시 그
네, 랜덤 뽑기죠. 랜덤 뽑기.
랜덤 뽑기.
자, 그러면 이 랜덤 뽑기, 이 딱 봐도 배지가 불 배지인 거 보니까 불 포켓몬이겠죠?
이게 불인가요? 지렁이 아니에요?
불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보시면 파이리, 야차모, 부케인, 가디, 부스터, 마그마그, 식스테일, 불꽃숭이, 메타몽.
오.
메타몽 꽝이에요.
<laughs>
그 메타몽 나오셨으면, 만약에 메타몽 나오셨다 하면 그 교환권 있거든요?
아.
그거 사실 바꾸시면 됩니다.
예.
자, 여기 물 Pokemon. 자, 꼬부기, 고라파덕, 소드라, 발챙이, 물짱이, 샤미드, 셀러, 암나이트, 메타몽.
아니, 이번엔 왜 민용이 없어요?
네, 민용은 드래곤 타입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드래곤 타입이구나.
네. 자, 그러면 일단 불 타입부터 뽑아볼까요, 한번?
아니, 딱 보고요.
아, 다 보고요?
여기에 풀?
네, 풀.
치코리타 막 모부기도 있네.
치쿠테, 모부기, 투벅초, 이상해씨, 주리비아, 나무지기, 모다피, 아라리, 메타몽.
메타몽 갖다 버리죠?
네, 메타몽 진짜 안 좋아요, 여기서. 네.
여기 또 번개고
번개가 아닙니다. 돌이에요, 돌.
칠색조, 레쿠자 다 있네.
네, 이제 뽑아볼까요, 한번?
예예.
희바님, 저 뽑고 희바님 뽑고 이렇게 식으로 갈까요?
예예.
네, 바위골렘의 불포켓몬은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뭘까요?
야!
뭐요?
가디!
가디?
네, 가디.
어.
아, 가디 안 좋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희박사님.
피카츄.
오!
메타
<laughs> 괜찮아, 저도 가디예요, 희바님.
부캔이죠.
야! 오, 꼬부기, 꼬부기.
아, 꼬부기 꼬부꼬부.
와, 좋아, 좋아. 꼬부기 좋아.
뭘까요? 아, 물짱이 메타몽 있는 거 맞죠?
메타몽? 네, 있어요. 나무지기 나왔어요, 나무지기.
나무나무.
나무나무!
아, 모부기.
뭐예요? 모부기 되게 좋아요.
와, 부케인, 물짱이, 모부기 저 다 모은 거 아니에요?
와, 다 모으셨네, 이분.
3세대인가 4세대인가?
네. 자, 이제 바위 타입인데요, 바위 타입. 오, 돌살이, 돌살이.
바위 Pokemon, 바이블.
네, 바위 Pokemon, 제가 바로 바위 Pokemon.
꼬마돌! 아,
꼬마돌, 꼬마돌 이제 딱구리 되겠네, 딱구리.
쓰레기, 쓰레기.
자, 드래곤 타입인데 조심해야 됩니다. 메타몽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요.
뿅! 제발 메타몽, 민용, 민용, 민용.
아, 민용 내 것!
어? 메타몽? <laughs> 메타몽! 메타몽!
괜찮아, 여기 전설의 Pokemon에서 다 해줄 거야.
메타몽! 네, 전수 Pokemon, 제가 먼저 뽑을까요? 희바님 먼저 뽑을까요?
어?
가이오가!
와, 가이오가 물, 와.
이야, 가이오가, 바다의 신 가이오가.
뮤! 와!
이야! 네, 올라가서 가격이 좀 센데, 근데. 가격이 좀 세요.
뭐 몇 개예요?
보시면 알아요. 네.
설마 에메랄드 다 쓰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에메랄드
일단, 네, 사보세요, 한번. 사보세요. 저도 몇 개 교환해야겠어요. 일단 불타입 하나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 Pokemon 1 다시 뽑기 30개.
뮤가 좋을까나?
네, 뮤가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바이올린 믿어서 한번 바꾸겠습니다.
네, 바꾸세요. 그냥 바꾸세요. 뮤는 별로 안 좋아요.
그러면 두 개는
2개 남았어요?
아니, 뮤랑 메타몽은 어떻게 할까? 이거 버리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이 자기 상자에 넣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아하.
네, 그냥 자기 상자에 넣어놓으시면 돼요.
냉. 뾰로로. 아, 나 진짜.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톱지, 톱지.
아, 톱치.
<laughs> 진짜 어이가.
<laughs> 네, 이제 그 비브라바 되죠. 비브라바.
한 번 더 바꿔, 한 번 더 살까?
한 번 더 사세요, 그냥.
일단 이것도 뽑고요.
네, 전설.
7! 아, 진짜.
칠색조! 당첨되셨습니다. 저 이제 한번 불타입 다시 뽑을게요, 불타입.
예.
네, 불타입.
아, 칠색조 뭐야 이게.
가라, 불타입! 나한테 제발 메타몽 빼고 다 줘! 어? 잠깐만, 나 메타몽 나온 것 같은데?
<laughs>
<laughs> <laughs> 저 다시 살게요. 다시 살게요. 이거 안 돼요.
저도 사겠습니다.
다시 살게요.
아, 채색조 바꾸고 싶어요, 저.
네, 다시 사세요. 돈 그만 쓰시면 되거든요. 메타몽 이렇게 넣어놓고.
채색조, 저 드래곤 그거 보고 싶어요, 저.
뭐요?
그거 날개 좀 있는.
아, 아공이, 아, 보만다.
보만다, 보만다.
보만다.
저 일단 이거 기본 Pokemon이랑 전설 Pokemon. 아공이.
어? 그게 보만다요.
아, 진짜. 아, 나왔다, 나왔다.
네, 나왔어.
호호! 그 다음 전설! 뮤치! 아, 나이스.
야!
아.
야! 불타입 뭐 나왔니? 야차모, 야차모.
야차모!
야차모. 좋았어요. 이제 위로 올라가셔서 자기 Pokemon 적힌 종이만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제.